36번 다음 회로의 단자 A, B 사이의 전압. 요거는 뭐예요? 밀만의 정리를 얘기하는 거죠. 밀만의 정리. 여러분들은 뭐 간단하게 외우는 식으로 다 구할 수 있는, 물론 이제 유도도 할 수 있습니다. 외우는 게 편하겠죠. 자, 전압이니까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아, 전압은 전압의 단위가 나와야 되고, 그러면 전압의 단위가 나오려면은 결국은 분자 분모에서 지금 이제 50, 22 저항의 단위죠. 저항의 단위. 그 다음에 전압은 여기 20, 40, 120 있으니까 이런 형태가 돼야 되더라. 이제 그런 얘기예요. 예, 여러분들이 암기를 할 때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분모분의 분모는 맞는데 분모분의 분모의 형태가 생각이 안 나더라. 그럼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분자에 들어갈 수치를 분모에다 집어넣으면 안 된다. 검증하는 방법이에요. 단위를 가지고 검증해라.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 단위는 약분이 되고 전압 단위만 남는다. 결국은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드미턴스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어드미턴스로. 보시면 오옴의 법칙으로 어떻게 우리가 얘기를 하냐면 전류 I는 Z분의 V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저항밖에 없으니까 I는 R분의 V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V는 IR이 되겠죠. 그럼 어드미턴스로 하면 어떻게 됐어요? 어드미턴스로. 어드미턴스. 컨덕턴스 개념이죠. 컨덕턴스. 컨덕턴스로는 V는 G분의 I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지금 어드미턴스 형태의 어드미턴스, 어드미턴스죠, 어드미턴스. 이게 컨덕턴스, 그죠? 20분의 1, 뭐 5분의 1, 10분의 1 컨덕턴스 형태잖아요. 그 다음에 전류 I는 I가 지금 결국 I는 V 곱하기 G로 표현되죠. 전압 곱하기 컨덕턴스의 곱으로 되는 게 지금 전류란 말이에요. 전류 I. 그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 식의 형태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 결국은 전류값을 가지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 각각의 흐르는 전류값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병렬 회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전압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각각의 컨덕턴스를 더한 값분의 각각의 전류를 더한 값이 VAB가 되더라. 이게 이제 밀만의 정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회로 특성을 가지고서 밀만의 정리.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것도 기억을 하시고. 이런 원리적인 부분들 여러분들이 모른다고 하더라도 그냥 식을 외우면 돼요. 식을 고민할 거 없어요. 식을 외워서 하면 되는데 원리를 이해하고 식을 이제 외우면 안 까먹으니까 지금 설명을 드린 겁니다. 식을 통해서 기억을 하시라고요.